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이 시간 같이 보실 말씀은 잠언 이십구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요즘에는 남자들도 미용에 신경을 많이 쓰지만 주로 여성들이 미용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여성들은 머리 스타일에도 신경을 많이 쓰는데요. 머리를 기르기도 하고 커트를 하기도 하고 펌을 하기도 하고 염색을 하기도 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탈색도 많이 합니다. 다양한 머리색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헤어를 하시는 분들을 헤어 디자이너라고 하죠. 마치 물감으로 섬세하게 그림을 그린 것 같이 하나의 작품과도 같은 염색 머리를 보면 정말 디자이너의 작품이구나 라고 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머리를 하러 가서 염색이나 펌을 하려고 하면 항상 물어보는 것이 있습니다. 염색을 하신 적이 있는지, 혹은 탈색을 하신 적이 있는지, 열펌을 하신 적이 있는지를 묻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잦은 염색이나 탈색이나 펌을 한 머리는 머리가 잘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잘못하면 머리카락이 녹기도 합니다. 그런데 머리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간 이상 머리를 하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그냥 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펌을 더 하시면 안 됩니다. 트리트먼트를 자주 해주세요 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해주지요. 머리카락을 손상시키지 않는 법을 이야기해줍니다. 그러나 이 말을 그냥 흘려듣고 자주 머리카락에 열을 가하게 되면 머리카락은 점점 상하게 되고 부스스해지면서 만지기만 해도 부스러지는 상황까지 가기도 합니다. 오늘 같이 보실 잠언 이십구 장 일 절에서의 책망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토케아라고 하는데요. 이 토케아는 증거, 반박, 견책, 교정, 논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토케아는 잘못된 일에 대해 그렇게 하지 않도록 바르게 교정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머리카락을 손상시키는 일을 반복하면 머리카락은 점점 상해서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한번 상한 머리카락은 잘라내는 것 말고는 복구가 어렵다고 합니다. 머리카락을 더 이상 만지지 말고 길러서 잘라내던지 현 상태에서 상한 머리카락을 잘라내고 다시 기르던지 결국에는 잘라내야 하는 것이지요. 토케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못된 판단이나 행동이나 말에 대한 토케아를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그것은 교정되지 않고 점점 악화됩니다. 사람은 하나님 앞에 모두가 죄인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고 해도 여전히 사람은 온전한 상태가 아닙니다. 무언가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우리는 주로 다수결의 원칙을 적용합니다. 결정하기 어려울 경우나 다수의 의견이 더 맞다라고 판단할 때 사용하지요. 그러나 이것도 객관적으로 옳다라고 여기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소수의 의견이 맞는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소수이거나 다수이거나 사람은 모두가 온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에게 바른 토케아를, 바른 책망을 할 수 있는 분은 누구일까요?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을 주시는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시겠지요. 믿지 않는 사람이 읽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틀리지 않습니다. 다만 사람의 마음이 완고해서 그 말씀을 옳다고 받아들이고 싶지 않을 뿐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이라고 말씀합니다. 목이 곧다라는 것은 그 책망을 받아들이지 않고 여전히 자기의 습관대로 잘못된 것을 하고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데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십여 년 전, 십오 년 전 굉장히 오래되었는데요. 어, 처음 가는 미장원에서 열펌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미장원에서 열펌을 하는 기구를 처음 들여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기구를 익숙하게 잘 사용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저에게 그 기구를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머리를 감았을 때에는 무난하게 그냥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집에 왔습니다. 그런데 머리가 마르면서 점점 실체가 드러났는데요. 머리가 완전히 타서 부스러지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다시 찾아가도 해결될 것 같지 않고 또 해주신 분이 연세가 드신 분이었는데 굳이 가서 얘기를 하거나 환불을 받는 것이 조금 마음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속상하기는 했지만 그냥 기르고 나중에 잘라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의 경우는 기구 사용이 미숙해서 일어난 일이었지만 머리카락을 자주 염색을 하거나 펌을 해도 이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한 번 상한 머리카락은 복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와 같이 오늘 잠언 말씀은 토케하를 받아들이지 않아서 잘못된 것이 교정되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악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반대의 길을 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마음이 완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말씀의 책망을 받아들이지 않고 산다면 그 삶의 길은 패망의 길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언제 패망을 당하게 될지 오늘 내일을 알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토케하를, 책망을 절대로 그냥 지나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삶의 변화가 없는 형식적인 종교 생활은 우리를 복의 길로 인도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누구의 이야기로만 치부하고 나의 삶에 적용하지 못한다면 내 삶에도 어느 날 갑작스런 패망이 찾아오지 않으리란 보장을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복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말씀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곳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곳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